주세요.
주세요. 귀엽게 가자. 귀엽. 아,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 가자.
어, 잘하는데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역시.
주세요.
<laughs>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예, 광기,
이거 어깨 다 모은 거 아닌가요?
예, 광기 광기.
어휴.
예, 광기 버전이 있어요.
야.
예, 이거 <laughs> 너무, 너무 떨리죠? 막 너무 떨리죠 이거. 노래할 때보다 더 떨린다니까. 자, 자, 음악 주세요.
잘하네.
가자! 애교. 아, 잘한다, 잘한다.
오, 잘하.
아, 잘하네. 많이 되겠네.
얼굴이 좀 어두워졌어요.
어, 이건 진짜 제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이거 큰일인데요.
세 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.
어.
<laughs> 어.
나 이런 애교 진짜 못하는데.
예, 저희가 지금 멍석 많이 깔아드리고 있어요.
네. 아, 우리 저 우리 제작진이 믿습니다.
예, 믿습니다. 저희 다 믿습니다.
네.
여러분들, 예, 갑니다.
준비되셨나요? 네.
음악 주세요.
와, 진짜 이거 안 되네.
귀엽게 가자. 애교. 한 번 더, 한 번 더 가자. 아, 잘한다, 잘한다.
오, 잘하네.
아, 잘하네.
역시.